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함께 찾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장 47절에서 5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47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네, 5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더세움 가족들 한 주간 어떻게 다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추운 겨울 한동안 또 따뜻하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옆에 뒤에 계신 분들 또 샬롬의 인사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뒤에 앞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네. 태양제 이쪽 오는 김에 한슬 자매하기도 좀 인사하면 좋은데 했어요? 네. 네, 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순종하는 마음은 감사합니다. 대림절 둘째 주일, 우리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들 마음 가운데 충만하기를 소망하고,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기대하는 이 시간, 이 시즌 동안, 이 절기 동안 우리들이 주님의 사랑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계절이 될 수 있기를 고대하고 또 기쁨으로 소망합니다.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라는 말이 있어요. 예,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사람을 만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이 때로는 달라지기도 하고, 우리가 어떤 부모님, 어떠한 친구, 또 어떠한 스승을 만나는가, 또 어떠한 직업을 가지는가, 어떠한 지도자를 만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또 때로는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또 행복할 수도 있고 또 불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다 나은 행복한 삶을 위해서 또 우리가 좋은 만남을 가지는 것이 우리 인생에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조선 중기 시대에 신흠이라는 그런 문인이 있었는데요. 그분이 쓴 글 중에 만남에 대한 글이 있어서 제가 좀 적어왔습니다. 소탈한 친구를 만나면 나의 속됨을 고칠 수 있고, 통달한 친구를 만나면 나의 편덕됨을 깨뜨릴 수 있고, 박식한 친구를 만나면 나의 고루함을 바로잡을 수 있고, 인품이 높은 친구를 만나면 나의 타락한 속길을 떨쳐버릴 수 있고, 차분한 친구를 만나면 나의 경망스러움을 다스릴 수 있고, 욕심 없이 깨끗하게 사는 친구를 만나면 사치스러워지려는 나의 허영심을 깨끗이 씻어낼 수 있다. 네, 이런 글을 조선시대의 기록을 했어요. 지금도 우리들에게 참 많은 교훈을 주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그 삶의 많은 그런 만남들 가운데 최고의 만남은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설교를 같이 나누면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면서 우리 삶 가운데 가장 귀한 최고의 만남은 예수님과의 만남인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은 나다나엘이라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이 사람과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나다나엘의 친구였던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이 가서 빌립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메시아가 바로 나사렛이란 동네에서 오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전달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는 것을 전달하게 됩니다. 나다나엘이 처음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그것을 믿지 않았어요. 나다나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또 기도하는 아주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나사렛이 아니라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빌립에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것은 구약의 예언과 맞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니라고 믿었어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그렇지만 그가 자라신 곳이 나사렛이라는 작은 동네여서 나사렛 예수라고 불렀습니다. 아직 그것까지는 알지 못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애타게 고대하고 있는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함께 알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나를 잘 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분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분입니다. 누구보다도 나를 잘 아시고 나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행동하는 것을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 예수님입니다. 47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이런 말씀을 하세요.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렇게 말씀하실 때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이 다음 말씀에서 어떻게 나를 알고 계십니까? 처음 만났거든요, 예수님하고. 네, 처음 만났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마치 나다나엘을 잘 아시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어떻게 저를 아십니까? 그렇게 물어보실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빌립이 너에게 와서 나에 대해서 소개하기 전에, 그 전부터 내가 무화과 나무 밑에서 있었던 것을 내가 보고 있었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께서 이미 나다나엘을 보고 계셨고 그를 알고 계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그동안 어떠한 삶을 살아왔고 그가 마음속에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그동안 어떠한 힘든 일들을 겪어왔는지, 또 그가 마음속에 어떠한 비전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것을 소망하는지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은 한 가지 그 진리에서부터 출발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분이라는 그 창조의 그 시작, 그 믿음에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이 세상과 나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그 고백, 그 믿음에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신다라는 그 고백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신 분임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는 분들은 아멘하고 입으로 시인하면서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신 분임을 믿으십니까? 아멘. 네.
우리 그 더세움교회가 있는 지역이 의정부의 민락동 지역입니다. 네, 민락동 지역인데 다른 곳에 민락동이 또 있어요. 부산의 수영구에 민락동이 있습니다. 네, 이름이 똑같아요. 그 전에 한번 전화가 왔어요. 도서관에. 네, 도서관에 책 반납하겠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왜 사람이 없냐고. 그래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시라고 그랬더니 무슨 소리냐고, 지금 앞에 와 있는데 알고 보니까 부산 민락동에 있는 <laughs> 도서관에 가서 헷갈린 거죠, 그분이. 네, 하여튼 민락동이 부산에도 있는데 최근에 뉴스를 보니까 그 민락동 안에 민락수변공원이라는 곳이 있어요. 물이 있는 곳인데 그 공원에 소형 그 풍력 발전기가 8대가 설치됐습니다. 네, 굉장히 비싼 가격으로 한 대에 한 2억 4천 정도, 한 10년 전에 이제 2011년에 설치가 됐는데 그 8대의 풍력 발전기를 다 철거한다는 그런 아깝지만 뉴스가 나왔습니다. 왜 아깝게 그것을 이제 철거해야 될까? 읽어보니까 아직 한국에는 풍력 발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다 수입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 풍력 발전기를 만든 미국 업체가 망했어요. 폐업을 했어요. 고장이 났는데 부품이 없습니다. 어느 정도는 한국 사람들도 고칠 수 있지만 그 핵심 부품이 없고 그것을 만들거나 고칠 수 있는 기술력이 아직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리하는 비용, 관리하는 비용이 너무 많이 지출되다 보니까 결국은 저 풍력 발전기를 철거하기로 결정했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저 풍력 발전기를 고칠 수 있는 그 기술과 사람은 저 풍력 발전기를 만든 그 업체에게만 있는 거예요. 독점 기술이죠. 그러니까 저것을 만든 사람만 저것을 고칠 수 있어요. 그걸 팔면서 그 기술을 이제 안 가르쳐 주는 거죠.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게 고장 났을 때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철거해야 된다라는 뉴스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심을 여러분 같이 지금 믿음으로 고백했는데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임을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아프고 내가 힘들고 문제가 생길 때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아프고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부터 찾는 것 같아요. 그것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나를 가장 잘 아시고 내 모든 마음과 소망을 아시는, 나를 고쳐주실 수 있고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더세움교회 모든 청년들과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아시듯 우리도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깊이 아시는 것만으로 만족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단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서 숭배하는 것만을 원하지 않습니다. 다른 우상들처럼 그 신을 향해서 그냥 숭배하고 제물을 바치고 축복을 빌고 그것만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 분입니다. 서로를 알아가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고 함께하는 것, 그것이 바로 교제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서로를 닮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의 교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들을, 예수님은 우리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신부다라고 표현하세요. 네. 부부가 어떤 그 사이입니까? 네. 가장 서로를 잘 알고 때로는 힘들 때도 있지만 서로를 가장 많이 이해하고 또 배려하고 희생하고 더 나아가서 닮아가는 관계, 그것이 바로 부부의 관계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우리를 가장 많이 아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을 아뢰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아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나다나엘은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그 47절 아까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는 것은 많은 그 주석가들이 이야기할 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말합니다. 그 나무 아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드렸다는 것이죠. 그가 어떠한 말씀을 읽었고 또 어떠한 기도를 드렸는지는 성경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추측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들을 보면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47절 말씀에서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실 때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요 간사한 것이 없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다나엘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크게 감동하게 돼요. 그가 감동한 것은 아마 이 내용이 그가 평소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나다나엘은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늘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상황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보다 더 암울하고 정말 참기 힘든 그러한 모든 것이 무너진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스라엘을 책임져야 하는 그런 지도자들은 영적으로 또 세상적으로 타락했고 그들의 욕심만을 채우고 있었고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로마의 그 탄압 아래서 완전히 무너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그 로마 지배 아래 정말 그런 핍박받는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은 하루하루 절망 가운데 살아갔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그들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소망이 살아있었어요. 어쩌면은 그 희망 때문에 살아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지금 이런 어려운 이 상황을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우리를 모든 이 어려움에서 구원하실 그 그리스도, 메시아를 우리들에게 보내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이 있었어요. 그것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나다나엘도 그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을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간사한 사람이 되지 않고 진정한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또 참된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했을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메시아를 내가 만났다라고 그 나다나엘에게 소개했을 때 그가 주님의 그 예수님께서 그 나다나엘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을 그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49절의 말씀에서 그 나다나엘의 입에서 나온 고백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메시아를 향한 그 고백을 주님께 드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더세움 공동체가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이 대림절 절기에 주님을 예배하면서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몇몇 사람들만, 정말 내가 급한 일이 있을 때만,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을 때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대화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교회라는 것은 기도의 공동체예요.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믿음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하는 것들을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나에게 채워주시는 분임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제가 질문을 좀 드릴게요. 우리 청년들한테. 요즘에 기도를 합니까, 여러분? 네, 얼마나 기도를 합니까? 기도하는 것을 내가 사모하십니까? 무엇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기도할 때 나를 방해하는 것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내가 기도를 안 하는 것인지 못하는 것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우리 영혼의 호흡입니다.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부수경 이사님 한번 대답해 보세요. 사람이 숨을 안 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조금 크게. 사람이 숨을 안 쉬면 어떻게 됩니까? 네, 죽는다고 말씀하셨죠? 네, 죽습니다. 근데 제가 잠깐은 참을 수 있죠, 사람이. 제가 찾아봤어요. 기네스북 최고 기록 찾아보니까 숨을 참는 기록이 나왔는데 몇 분일까요? 숨 참는 기록. 오늘 몇 분일 것 같아요? 비슷하네. 11분 35초. 예, 이야, 어떻게 그렇게 참을 수 있을까? 사람이 아니다. 예, 6년 동안 훈련했대요. 매일매일 숨 참는. 왜 훈련했는지 모르겠지만, 예. 하지만 이런 사람도 12분 넘어가면은 죽습니다. 네. 그래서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면 좋겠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영혼이 점점 말라가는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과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실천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기다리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들에게 비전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주님은 나를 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들에게 새로운 꿈과 거룩한 비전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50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향해서 더 큰 일을 보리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첫 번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더 큰 일을 하는 것은 나다나엘이 그동안 기도했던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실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 더 큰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희생을 통해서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 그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더 큰 일이었어요. 두 번째는요, 더 큰 일이라는 것은 이 나다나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비전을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고 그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이 유대 나라가 다시 한번 다윗 왕 때처럼 왕성하게 다시 부흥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실 더 큰 비전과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나다나엘은 이때부터 예수님의 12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모든 사역 가운데 함께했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했고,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아르메니아와 인도에까지 가서 주의 복음을 전파하고 인도에서 순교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 삶의 목적이 바뀌게 되고 우리에게 거룩한 비전이 생기게 돼요. 정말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가 변화되지 않는 것이 어쩌면 가장 힘든 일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비전과 하나님의 비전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큰 비전과 큰 목적은 세상에서 우리가 성공하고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높은 위치에 올라가고 많은 성공을 거두어서 많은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그런 종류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은 그런 종류와는 다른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가 볼 때 너무나 작은 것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가 바라볼 때 정말 값어치가 없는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비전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밀알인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영광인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비전은, 하나님의 비전은 야망이 아닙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조금 이렇게 혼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의 야망에 이렇게 하나님의 비전을 조금 오버랩 시켜서 잘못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은 아닙니다.
우리 더세움교회 모든 청년들이 저는 기도해요. 정말 멋진 삶을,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목사님, 그럼 장년들은 뭐 포기하셨다는 말, 그건 아니죠. 우리 청년들도 <laughs> 행복하고 건강하고, 네. 인생은 몇 세부터? 60부터. 할렐루야. 네. 네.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100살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 네. 51절 말씀 보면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다나엘과 우리들을 향한 축복의 말씀이에요. 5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주님께서 나다나엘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창세기 28장에 나오는 사건을 말하고 있어요. 야곱이 베델이라는 곳에서 돌베개를 베고 잘 때 꿈에서 본 그 장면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축복하시는 그 장면을 나다나엘에게 주님께서 이야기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더세움 모든 청년들과 우리 청소년들, 또 장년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꿈을 꾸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의 말씀 51장의 51절에 야곱의 사다리를 보여주신 그 꿈을 기억하며 우리가 함께 이 시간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첫째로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시듯 내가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심을 믿고 기도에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믿음과 확신으로 하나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시다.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주님 오심을 기다리면서 또 2020년 새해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정말 우리의 모든 상황이 어렵고 앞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꿈과 비전을 품게 해달라고 우리가 같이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 주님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시듯, 하나님께서 우리를 깊이 아시듯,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교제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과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을 우리가 믿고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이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망과 비전으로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대림절 기간을 또 기도함으로 주님이 우리한테 교제하고 또 2020년 2년을 맞이하면서 모든 상황이 어렵다고 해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소망과 비전을 가지고 새로운 꿈을 꾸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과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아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어려움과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미래와 모든 계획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주님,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그 자리에 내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그 장애물들을 주님 제거하여 주시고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새로운 비전과 꿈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 위에, 하나님 영광 위에 사는 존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